내 남편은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다. 난 다시 태어나도 남편이 그랬으면 좋겠다. 앞을 보지 못하는 것. 이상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그에겐 시각이 없어 우리의 관계가 더 돈독해졌다고 생각한다. 그와 난 어떠한 말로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완벽한 한 쌍이다. 예를 들어 가끔 남편의 방으로 몰래 들어가 그의 손을 살며시 만지거나 어깨를 주물러주면 순식간에 남편은 기분이 좋아진다. 다만 어려운 게 있다면 남편의 청각은 미친 듯이 뛰어난다는 게 문제다. 거실에서 아주 작은 소리만 나도 남편은 귀를 쫑긋대며 내가 있는 곳을 향해서 이렇게 말한다. 여보, 좋은 아침이야. 그래도 아직은 내가 유리하다. 소리 없이 다가가서 그의 허리에 손을 감으며 깜짝 포옹을 시전한다. 이렇게 내가 남편을 놀라게 할 때면 남편은 뾰로통해진다. 진짜 얼마나 귀여운지. 남편은 유머 감각도 뛰어난 편이다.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다. 난 신문을 보면서 남편에게 말했다. 애가 하나 또 없어졌다는 기사 봤어? 올해 들어서 벌써 세 번째야. 라고 말했더니 진지한 표정으로 남편이 말했다. 난 아무것도 안 보여. 하지만 가장 좋은 점이 있다면 매일 차려입을 필요가 없다는 거다. 난 이것 때문에 수많은 연애에 실패했다. 오늘 아침을 예로 들어볼까? 지금의 날씨는 지독하게 더운 날씨다. 난 육십 와트 전구빛만 받아도 피부가 타니까 커튼을 확 젖히고 아, 모르겠다 싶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살자. 평소처럼 그는 나보다 조금 늦게 일어났다. 그리고 부엌으로 오더니 아침 스킨십을 찾기 시작했다.
여보, 어디에 있어? 숨바꼭질이라도 하자는 건가? 우리가 말하는 숨바꼭질이란, 음, 보통 매번 우리 두 사람이 침대나 거실 소파 아니면 식탁이나 욕조에 같이 누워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걸 뜻한다. 하지만 이미 땀을 죽어라 흘리는데 또 열기를 뿜자고? 아직 아침도 안 먹었는데? 어우, 싫어. 난 인간의 옷을 벗어 던져버리고 커피를 쏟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조용히 벽을 타고 천장으로 올라갔다. 그리고 세 개의 팔로 천장을 붙잡자 툭 불거진 흉곽이 남편의 머리 바로 위까지 내려갔다. 식탁을 더듬대며 날 찾던 남편이 마침내 포기하고 복도로 향하는 것을 천장에서 지켜보았다. 그리고 난 거미줄로 똘똘 말아두었던 어린 소년이 있는 구석으로 기어갔다. 남아있는 왼쪽 허벅지를 먹는 도중 황달기가 오른 소년의 얼굴이 미친 듯이 움찔댔다. 죽인 게 아니라 독으로 마비시켜둔 거라 비명을 지르거나 마음껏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다. 난 식사를 끝낸 뒤 천장을 타고 침실로 돌아갔다. 그리고 인간 옷을 입은 뒤 거실에 있던 남편 바로 뒤쪽에 떨어져서 그의 허리를 꽉 안았다. 이에 남편이 뒤를 돌아 내게 말했다. 아니, 여보는 어떻게 소리도 안 내고 다녀?